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좀 먼저 빠지는데요. 우선 예, 사 일오 에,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상임대표를 말하자면 여러분들이 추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까? 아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레와 같은 함성으로 제가 소개를 하면 불만이 있으신 분은 물러가라 하고 <laughs> 민경욱에 대해서 불만 있은 사람 물러가라 하고 아닌 사람은 추인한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상임대표로 민경욱 의원을 추진합니다. 야, 아니, 아니, 아까, 아, 근데 저쪽에서 두 사람이 물러가라 한 사람이 있어요. 누군가 했더니 엠비씨 취재 왔더라고. 엠비씨, 근데 여기 분들이 다 쫓아내버렸어요. 엠비씨 물러가라! 제이티비씨 물러가라! 자, 에, 저는 이제 나중에 또 뵙고요. 와, 토크쇼 사회 봐보셨어요?
아, 예, 좀 봤었죠.
민경욱. 아, 아홉 시 뉴스 앵커 출신이시니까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.
아니, 무슨 말씀이에요, 무슨 말씀.
제가 아이고, 아홉 시 뉴스 앵커 출신한테 제가, 아, 건방진 소리를 했습니다. 마이크 하면은 저보다 훨씬 많이 잡아본 분입니다.
아이, 무슨 말씀이에요.
자, 상임대표 민경욱 의원의 토크쇼 진행과 함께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함성 외치고 시작합니다. 자, 민, 민경욱 의원의 삼 대 함성 분노하라!
아!
외쳐라!
외치라!
조직하라!
조직하라!
걔네들 갔어. 엠비씨에도 같이, 같이. 자, 마이크를 민경욱 상임대표에게 넘기겠습니다.
네, 네. 감사합니다. 이, 예, 이 마이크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서요. 여러분, 오늘은 날씨가 아직은 좀 견딜만 하네요. 예, 지난번보다 좀 덜 더운 것 같은데 잘 참을 수 있으시죠? 제가 정말 형제처럼 모여서 이번 일을 타개하기 위해서 뭉치는 사람들은 있다. 결탁은 아니고 잘못된 단어고, 그 뒤에 있는 저를 같이 밀어주고 아, 이번 아, 일의 돌파를 위해서 애써주는 분들이 바로 여기 서, 서 계시는 세 분의 변호사를 비롯한 젊고 연부역강한 변호사 여러분들입니다. 나중에 그분들 전부 다 소개해드릴 아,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여기 세 분을 비롯한 젊은 변호사, 혈기가 넘치는 아, 그리고 똑똑한 우리들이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? 그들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. 그때 당신들은 왜 말이 없습니까? 했을 때 솔직한 답변이 돌아왔습니다. 이렇게 많은 분.
자, 여러분, 우리 민경욱 의원께 감사드리고요. 예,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릴 거는 뭐냐면은.